자, 우선은요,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입니다. 선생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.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x축을 그릴 건데, 저기 y축 그리고요. 이렇게 그렸어요. 됐어요? 자, 그리고 지금 가에서는 뭘 얘기해주고 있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, 요걸 만족을 한대요. 이거 뭐 얘기하고 있습니까? 주기가 이입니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지 않을까요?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뭘까요? 지수함수의 그래프다. 우선 영서부터 일까지는 밑이 이인 지수함수죠. 그래프 그려볼게요. 자, 여기를 일이라고 놓을게요. 두 칸에 일, 두 칸에 이, 일씩 이렇게 놔보겠습니다. 됐을까요? 자, 그러면 영과 일 사이에서는 이 지수함수니까 자, 영 집어넣어봐요. 이에 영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에 마이너스 일 제곱 이분의 일이네. 그쵸? 이분의 일이면 여기다. 여기, 여기가 이분의 일이란 말이야. 돼요? 자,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어디까지야? 일 전까지야. 일이면 어떻게 되겠어요? 이에 일 빼기 일이니까 영 제곱이네요. 자, 그러니까 얘가 지수함수니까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인데 이렇게 된 거네요. 영서부터 일까지. 됐어요? 자, 이렇게 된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뭘 그릴 거냐면 그 다음에 밑에는 어떻게 됐어요? 일서부터 해가지고 이까지인데 자, 요거 좀 볼게요. 이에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라는 거. 자, 얘는 이렇게도 볼 수 있잖아요. 이에 마이너스 끄집어내시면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고요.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맞잖아요. 그쵸? 얘는 이거잖아요. 이에 마이너스 일 제곱에 x 마이너스 일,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요. 이렇게 됐을까요? 이게 돼요? 밑이 이분의 일이니까 오른 그래프 개형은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그리, 그래프 나오겠죠. 자, 일 집어넣어 볼게요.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의 영 제곱인 거 아시겠어? 이분의 일의 영 제곱은 일이죠. 어디 어디? 여기라고 여기. 일. 그래프 개형 이렇게 내려가는데 자, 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이. 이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의 일 제곱. 이분의 일이네요. 그쵸? 자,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인데 이렇게 된 거라고. 이렇게 뻥. 됐어요? 이해돼요 이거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에프엑스를 그렸고요. 근데 이 주기가 이니까 얘가 계속해서 반복되겠죠. 자, 어떻게? 자, 빨간색으로 이렇게 돼서 뻥, 파란색으로 이렇게 돼서 여기까지 뻥, 빨간색으로 이렇게 돼서 지수함수 이렇게 올라갈 거란 말이죠. 뻥.
오케이? 자, 또 파란색으로 이렇게 돼서 이렇게. 오케이? 또 빨간색으로 이렇게 해서 가겠죠. 이렇게. 여기도 마찬가지야. 반복되겠죠. 됐습니까? 여기까지 에프엑스 그렸고요. 그 다음에 y는 오분의 일 엑스 원점 지난대요. 여기 지나고. 기울기가 오분의 일이니까 x가 오 증가할 때 y는 일. 요점 지나네요. 표시 해볼게요. 자, 요점 지나고 요점 지난다고요. 그래프 이어보자. 자, 이을 건데, 자, 선생님 이어볼게요. 자, 선생님 이렇게 그렸단 말이에요. 이렇게. 오케이? 그런데 조금 미심적인 게 요 부분 조금 이게 내가 그래프 잘 그렸는지 직선 잘 했는지를 좀 검토 좀 해봐야 되겠네요. 자, 여기 이, 얘는 얼마인 줄 알아요? 얘 x에다 이 집어넣으면 얘가 오분의 이라고. 여기가 y좌표가 오분의 이 돼요? 얘는요, y좌표가 이분의 일이에요. 이분의 일. 이분의 일이라고. 됐습니까? 이게 더 크죠? 얘는 얼마야? 십분의 오. 얘는 십분의 사. 어, 그러니까 안 만난단 말이야. 오케이? 안 만나요? 안 만나고 교점은 여기서 하나. 이 파, 여기 이 오분의 일 엑스 직선이 지금 자, 이렇게 간단 말이야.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. 그쵸? 여기서 일이고 얘네들은 다 일보다 크니까 더 이상 얘랑 만날 수가 없어. 얘네들은 다 이분의 일과 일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해. 이해돼요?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 이상 일 이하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. 일보다 클 수는 없다고. 그쵸? 그래서 만나는 부분은 딱 두 개네요. 어디 어디? 여기, 그쵸? 여기. 여기랑 여기. 두 군, 두 군데 만난단 말이야. 됐을까요? 자, 요거와 이거 교점의 개수니까 몇 개다? 두 개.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. 오케이? 음. 자, 그래서 얘는 두 개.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?